블랙베리의 효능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슈퍼 복분자라 불리는 블랙베리는 이름 그대로 검정 열매입니다. 크기는 지름 1cm에서 2cm이고 날것으로 먹거나 잼, 젤리로 가공합니다. 가장 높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는 10대 식품 중에서 맨 첫 번째입니다. 생김새가 복분자와 비슷해 슈퍼 복분자라 불리는 블랙베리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슈퍼푸드 블랙베리의 10가지 효능. 첫 번째, 면역력 증강. 카테킨 성분은 지방을 분해하고 바이러스를 제거해주는 백혈구 생성 촉진 효과와 백혈구 손상 방지 효과까지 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 피로회복. 슈퍼복분자 블랙베리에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눈 건강 시력 보호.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해 눈에 쌓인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하는 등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성인병 예방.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소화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당뇨병에 효과적입니다. 블랙베리는 당도가 높은 편임에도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주고 당뇨병으로 인해 찾아올 수 있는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뼈 건강. 비타민C와 비타민 K는 물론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 건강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 피부 미용 노화 방지 효과. 블랙베리에서 약 100g 정도에는 23mg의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1일 비타민C 권장량의 35%에 달하는 양인데요. 비타민C는 자연적인 항산화제라고 불리는 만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블랙베리는 노화의 주범이 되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도 겸비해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윤기를 나게 해주고요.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덟 번째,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블랙베리는 슈퍼 복분자로 남성 건강에 특히 좋은 식품입니다. 따라서 블랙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호르몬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남성 정력을 강화하는 도움을 주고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여성 질환 예방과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 카테킨 등의 성분이 풍부해 여성의 불임을 개선하는 데 좋으며 생리통 개선이나 자궁암, 유방암 등 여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울러 블랙베리를 꾸준하게 섭취한다면 성호르몬 대사를 정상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안면 홍조 혹은 불면증 등과 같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10번째, 다이어트 효과. 식이섬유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적은 양에도 포만감을 주며 카테킨 성분이 지방을 분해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몸에 좋은 블랙베리 잘 챙겨 드셔야겠죠? 블랙베리 권장량은 블랙베리를 가루로 드실 경우에는 두 숟가락 조금 안 되게 드시는 게 좋고요. 블랙베리 열매일 경우에는 20알 이하 정도가 적당하답니다. 블랙베리를 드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블랙베리는 다양한 성인병 예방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체질에 따라서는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블랙베리를 처음 섭취하시는 분들은 섭취 전 소량만 섭취하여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